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이 금요일 함께 영상으로 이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 은총 가득 임하시는 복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이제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 토요 묵상은 손복준 전도사님, 우리 손복준 전도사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일도 손 전도사님과 더불어 풍성한 은혜가 있는 귀한 토요 묵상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이번 주 내내 기도에 대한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수요일 날 주제는 바쁠 때에도 기도하라. 목요일 날 주제는 겸손하게 기도하라. 그리고 오늘 금요일의 주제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입니다.
야, 이 제목 자체가, 오늘 묵상의 주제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다른 건 다 기도할 수 있겠는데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이것은 이 묵상의 주제 자체가 우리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미워해야 할 사람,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가르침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수님께 인도하여 그들이 용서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이 의를 제기할 수는 없어요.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그런데 사실 이것은 우리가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가? 참 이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여기에 보면 우리도 원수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예수님 예로 들으셨거든요. 이제 구체적인 예수님의 예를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손과 발에 커다란 못이 박힌 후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누가복음 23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못 박은 로마 병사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우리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사형 집행을 한 로마 군인들이 있거든요. 예수님께 있어서 그들은 물론 원수가 되겠지요. 직접 사형을 집행하고 그렇게 예수님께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였던 그 기록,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여기 보면, 그런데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우리 중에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하고 질문을 던져주십니다. 그 말씀은 거의 없겠지요 라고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이미 답을 하고 계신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이 오늘 묵상의 그 끝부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죄인의 회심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원수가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원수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니 원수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그 원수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오늘 묵상을 결론 짓고 있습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원수도 사랑하라, 분명히 예수님의 가르침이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실천한다는 것은 이것은 또 다른 차원의 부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신앙의 분량이 있고 그리고 믿음의 깊이가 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원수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 만약에 그렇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강요한다면 많은 우리 주변에 믿는 사람들은 우리와 비슷한 그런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믿는 사람들은 그 말에 감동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시험에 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냥 마음속으로는 아유 당신이나 잘하셔봐 나는 못해 이렇게 포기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단계에서 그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됩니다. 너무 큰 것, 너무 어려운 것, 그걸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 어차피 하지도 못하고 나도 낙심 들고 다른 사람들도 낙심하게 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처음부터 우리 가운데 원수를 사랑할 수 있고 원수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분들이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런 부분도 인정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즉, 행여 제 말씀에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은 그것을 하기 어려워하는 우리의 본성이 있어요. 우리의 한계가 있어요. 우리의 한계 바깥에서 우리가 하라고 성경 말씀에 가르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적지 않아요. 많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처음부터 그거 하려고 그러면 못해요.
그거 기계체조 선수한테 처음부터 이렇게 그냥 그 평균 내서 쭉 걸어가라, 걷기도 힘든 사람들한테 거기서 펄떡펄떡 물구나무 서고 360도 회전하라, 그러다 큰 부상 당합니다. 그 잘못해 떨어지면요 불구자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었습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이 말씀이, 빌리 그래함 목사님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르침이세요. 그런데 실제 삶 가운데 우리가 볼 때 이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가 나와 특정한 관계가 없는 그런 일반적인 원수, 다시 말해서 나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 않은 원수, 분명히 원수 나쁜 사람이에요. 아주 인류 역사에 아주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피해를 입힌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적어도 나한테는 아무 해를 끼치지 않았어요. 이러한 개인적인 원한이 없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의외로 쉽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탈레반이 있습니다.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들이 얼마나 많이 지금 많은 그 고통을 주고 많은 그 피해를 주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탈레반을 위해 기도하자. 그 부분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 저 탈레반이 회개하게 해주십시오. 저 탈레반들도 하나님의 뜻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 탈레반들이 변화받게 해주십시오. 그 우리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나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내가 원한이 없는 이 그러한 불특정 원수들을 위해서 우리 얼마든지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나하고 원한이 있는 원수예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피해를 나한테 입힌 사람이에요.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 아주 힘들어졌고 내가 씻을 수 없는 피해를 입었고 회복할 수 없는 아픔과 상처가 있어요. 생각만 해도 막 분이 부글부글부글 끓어올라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 그 개인적인 원수를 위해서 내 가족에게, 내 부모에게, 나에게 엄청난 피해를 줬는데 하나님 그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라. 과연 이게 가능한가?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믿음의 세계에 있지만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부분을 갖다가 처음부터 하려고 그러면 그게 어차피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다시 말씀드립니다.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돼요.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시되 먼저 우리의 아픔을 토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아픕니다. 이런 아픔과 상처가 있었습니다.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고통을 겪고 아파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의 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이 슬프고 아픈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도대체 이 마음이 미움으로 가득 차 있고 분노로 가득 차 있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 마음에 평화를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이러한 것들을 다 좀 가라앉혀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먼저 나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 아픔을 토로하고 나를 위로해달라고, 내 마음에 평화를 달라고 먼저 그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간구를 해야 되냐면은 할 수 있는 간구를 해야 돼요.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간구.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나를 좀 이 아픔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더 이상 저 원수한테 내 마음이 묶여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저 원수들로부터, 저 원한을 준 저런 사람들로부터 내가 자유로울 수 있도록, 내 마음이 해방될 수 있도록, 내가 이제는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내가 더 이상 여기에 붙잡힌 바 되지 않고 주님께 다 맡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진심으로 할 수 있어요. 이건 원수를 위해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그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이제 내려놓게 되었을 때, 우리가 좀 자유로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위로와 힘과 용기를 우리가 가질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분량과 기도의 분량도 점점점 더 자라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장성한 분량에 이뤄야, 그래야 기도도 장성한 분량에 이룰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원수도 사랑하라, 이런 엄청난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러한 가르침 앞에서는 우리가 안 되는 거 자꾸 하려고 시도하지 말고요. 좀 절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불순종하라, 그게 아닙니다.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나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 믿음이 그만큼 더 자라있으면 이제 더 이상 그 원수가 나를 괴롭히지 않게 돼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때부터는 그 원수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참 너도 불쌍하다. 당신도 참 안 됐다. 참 하나님 앞에서 당신도 정말, 정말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야 될 그런 사람이라는 이 미운 감정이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뀌어 갑니다. 그게 내 안에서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기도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 먼저 나를 위한 기도부터 하시고, 주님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내가 이 아픔에 대해서 더 이상 괴롭힘 당하지 않도록 나에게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십시오. 먼저 내가 잘할 수 있도록, 내가 회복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나의 회복과 치유에 대해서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런 기도의 능력과 응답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십니다. 그런 새로운 믿음 가운데 그 기도의 지경도 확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라 했을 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묵상에서 어떤 말씀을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하시냐면 주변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알고 있던, 그러니까 주변에 우리 원수를 기도해서 원수만 자꾸 생각할 거 없어요. 제가 여러분께 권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원수라든지 미워하는 사람인지 이런 사람들을 자꾸 자꾸 생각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를 도와준 분들, 나에게 은혜를 준 분들, 나에게 기쁨과 감사를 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자꾸 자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위한 기도를 자꾸 해주세요. 그분들, 나에게 소중한 분들에 대한 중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이거 안 되는 거 자꾸 하려고 하는 그거보다는 나에게 소중한 분들, 내 이웃분, 우리 교회 식구들, 우리 내 가족들, 내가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그 중보의 기도, 우선 거기에 초점을 두어주세요. 그런다고 하나님께서 절대 여러분 벌 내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올려드리는 그 기도를 더 기뻐 받으시지, 마음으로는 요만큼 다음에 가식적으로 자꾸 입술로만 그 기도해봐야 어차피 그 기도 진심으로 나오지도 않고요. 그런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제가 다시 반복드립니다만 이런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기도부터 해나가면서 우리의 기도와 믿음의 분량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까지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맡기는 그런 모습이 필요할 부분입니다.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기도에 대한 그 묵상인데 오히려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좀 다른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전하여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을 제가 묵상하면서 어떤 부분은 이런 부분은 우리 교님들께 내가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려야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바로 오늘 같은 경우입니다. 어떤 부분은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 제가 은혜 받고 공감하고 그리고 동의하지만 어떤 부분은 저라면 이렇게 말씀하겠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신앙적인 고백은 이렇습니다 하고 이 다른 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그런 경우 저에게 오늘 경우 여러분께 이러한 마음을 진솔하게 드립니다. 오늘 이러한 이 기도에 대한 주제, 우리 할 수 있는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고 이러한 기도, 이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님들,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간구와 소망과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기도들을 주님께서 받아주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